신랑 정상철군은 지금 곁에 서 있는 손 보란 양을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그대의 아내인 줄로 알고 맞이하여 그대는 어떠한 경우에라도 이 여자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도와주고 보호하여 진실한 남편으로 일정한 부부의 대의와 정도를 꼭게 지킬 것을 서야 하십니까? 예. त्यांना म्हणून Good job. 심지 어떠신가요? 아무니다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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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하나님과 부모님들 그리고 여러 증인들 앞에서 거룩한 결혼의 서약을 하였으므로 나는 이제 정상철 군과 손 보란 양이 지금으로부터 부부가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. 상철아 보란아 서로의 가치를 충분히 알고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항상 표현하고 말로 말을 해야 한다. 단 함께 미래를 얘기하고 힘들고 외롭고 슬플 때 서로 기댈 수수 있게 사랑하고 서로 어깨를 내어주고 언제나 서로에게 영원한 배필이 되는 부부가 되어다오. 세력을 향해 신라시부 행진. <laughs> 보라나 상철아 음, 항상 그동안에 우리하고 잘 살았는데 결혼해서도 둘이 행복하게 어, 사랑하고 어, 잘살아주기를 바래. 어, 어, 사랑해. 우리 첫째 잘 살아. 행복하게 언니 결혼 축하해. 결혼에서는 상철아, 벌써 네가 결혼을 한다. 우리 상철이 결혼 축하하고, 우리 보라이도 결혼 축하하고. 사랑해. 아무튼 아무튼 행복하게 잘 살고, 그래 아무튼 무조건 축하한다. 축하하고 안 싸우고 잘 지냈으면 좋겠어. 화이팅. 보라님 결혼 축하. 해 보라나 생일 어 보라나 결혼 축하해 응, 보라나 결혼 축하해 응. 세상에서 제일 예쁜 것 같아 응. 잘살 행복하게 잘 살고 앞으로도 응. 행복하게 예쁜 아기들 낳고 살자 안녕 <laughs> 잘 살아 보라나 우리 마지막 유부가 된거 진짜 진심으로 <laughs> 축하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 이루길 바래 너무 축하해 축하한다 보라나 드디어 가네 <laughs> 항상 건강하고 상철 씨랑 항상 행복하길 바랄게. 자, 보라나 결혼 축하해. 보라나, 난 걱정이야. <laughs> <laughs> 걱정이 많지만 그래도 보라니가 행복하게 살수 있을 거라고 믿어. 항상 행복하자. 안녕. <laughs> 오빠, 안녕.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. 사랑해요. 어, 보라나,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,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자. 싸우지 말고. 사랑해.